가자, 가자.
엄마 안녕. 엄마 안녕.
어디로 가야 돼?
이쪽으로 다 뺐는데. 이렇게. 어,
일단 밖에 나가볼까?
그럼.
<laughs> 아기 우유 먹어. <laughs> 귀여워. 잘 안고 있어. 너무 귀엽다. 아기 쪽쪽이 물고 있네. <laughs> 눈 쑤시고 있어. 입에다가, 애기 입에다가, 입, 입에다가 물려줘. <laughs> 귀여워. 이거 뭐야? 주세요. 우와. 음, 알았어. 자, 많이 들고 먹어. 헉, 어머. 아, 귀여워. 이게 뭐야? 짠. 짠. <laughs> 또 떼봐.
응?
아, 지금 재밌는 안 하는데?
우와. <laughs> 우와. 로나, 바나나 해봐. 나나 해봐.
네네.
<laughs> 나나.
네네.
<laughs> 바나나. <laughs> 잘 찢네. 나나 먹을까?
네네.
응. 자꾸 먹어.
응.
라온이 먹어? 밥 안 먹었네.
어, 우리 밥 먹어야지. 어, 먹어.
응, 너무 많네.
미니 욕조인데? <laughs> 안 잡혀.
우와.
가자. 나 이걸로?
뭐, 뭐 할 거야?
라온이 데리고 어디 가야 될 것 같아. 여행을 떠나야 될 것 같아.
당첨시 그거라고? 일단 이거 아 여기 세 개가 있어. 이렇게 그림이 세 개가 같으면 당첨되는 거야. 여섯 개야 그러니까.
음, 오케이, 오케이.
뭐야? 한 번에 다 긁어? <laughs> 쏘는 것도 없네? 여기도 자전거가 나오면 되는 거야. 봐봐.
음, 빨리빨리 긁어봐.
여기 일 층, 여기 만약에 자전거 오면 얼마야?
아, 어, 됐다. 사천 원. 우와. 응? 얼마야?
아씨.
내가 다 밀어버리고 싶은데, 그냥 이거.
천 원, 일억 이천 원.
아이씨.
아이, 아이, 아이.
아이.
이천 원 가능성이 있어, 우리도. 오?
응. 어, 하나만 더 하자.
이만 원 먼저? 바로? 아이, 천만 원? 일억?
이거 하나 하고. 음, 이거 뭐야? 음, 우와. 오, 맛있다. 나 이거 좋아해. 오늘 할머니 할아버지 보러 가네? 할미 해봐. 할미. 할미 해봐.
아빠, 아빠,
<laughs> 할비 해봐.
아빠, 아빠.
<laughs> 아빠 아니야.
너무 크게 나오네 애기가.
토끼.
귀여워. 라온아 이모잖아 이모.
<laughs>
이제 안 울 거지? 우리 집에 있으면서 왜 우냐?
우와, 이거 뭐야, 라온아?
이게 뭐야? 라온이 빠방이네.
어머니 빠방이네.
봉봉카네. 라온이 빠방이네.
봉봉카. <laughs>
토끼는 제꼈네.
난 앉아, 앉아.
앉아 앉아.
앉아.
맛있겠다.
응.
남자 남자.
어이, 어이.
이제 이제 좀.
되게 좋아하네.
뭐가 웃긴 거야?
<laughs>
이거 봐, 초음파 샀다.
어, 그런가? 어, 꽤 많아.
욕태요. 응. <laughs> 어떡하라고. 이거 뭐야? 먹을 거야? <laughs> 우유 먹을까? 우유? 우유 먹을까? 아, 가 앉아. 가서 앉아. 의자에 앉으세요. 여기 앉아. 옳지. 자. 엄마. 아니야. <laughs> 이거 왜 크롭티가 됐지? 어머나, 이거 왜 크롭티가 됐어? <laughs> 너 머리에 해봐, 머리. 머리. 어머나, 언니 배 어딨어, 배? 응? 언니 배 어딨어, 배? <laughs> 스승의 날 선물입니다. 직접 만든 꽃. <laughs> 이렇게 어. 편지. 이거는 스티커 코팅지로 뽑았는데 뒷면에 이렇게 떼가지고 선생님 앞치마에 착 붙여줄 겁니다. 어? 아, 어, 어, 여기 붙어버렸어? <laughs> 너 이거 자석인지 어떻게 알았어? 그리고 이거는 기프트 카드. 이거는 쿠키예요, 쿠키. 아이디어스에서 <laughs> 쿠키 열 개씩 들어있는 거 두 개 샀어요. 이거 선생님들 드시라고 나눠드리고, 담임 선생님은 기프트 카드랑 편지랑 그림꽃, 그림꽃 드립니다. 내일 선생님한테 갖다 줘, 라온이가. <laughs> 지금 가려고? 내일 가자, 내일. 내일. 엄마 주세요. 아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기 어딨어, 아기? 응. 아기, 아, 예쁘다 해줄까? <laughs> 아기 꼭 안아줄까? 아니야? 빠방 달까? 응. 엄마 잡고. 옳지. <laughs> 안녕. 안녕. <laughs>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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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<laughs> 넌 신발이네? 넌 신발이야. <laughs> 어디가? 어디 가는데? <laughs> 아니, 유리구두 신었네? <laughs> 응가, 응가. 아, 냄새. 이거? 왜? 발에 또 신겨달라고? 앉아봐, 앉아. 앉아. 됐어? 불편하지 않아? <laughs> 아, 나 엄마 빼줄게. 응, 그렇지. 근데.